말씀 암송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각 절 이 회씩 반복해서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시편 백이십육 편, 백이십칠 편, 시편 백이십육 편, 백이십칠 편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같이 읽으십니다. 시작. 여호와여, 시온의 포로를 돌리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뭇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여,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이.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네, 시편 백이십육 편과 백이십칠 편을 읽었는데요. 우리가 이제 시편을, 어, 시편의 말씀을 이제 읽고 또 설교도 많이 듣는데, 어, 우리가 좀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이 있다면 바로, 어, 시편이기 때문에 시적인 특성을, 어, 가지고 이해하고 또 읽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어, 시라고 하는 장르가 가지고 있는 그 독자적인 성격이 있죠. 뭐 운율이라든가 심상이라든가 또 함축성, 또, 어, 시인의 태도와 또 정서 이런 것들을 감안하면서 우리가 어, 성경을 이제 읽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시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 이 시인과 함께 감정을 공유하는 것. 예, 이게, 어, 시편이 우리 가운데 예, 있는 이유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다른 성경은 뭐 굉장히 교훈적인 내용들이 많고 또 하나님의 메시지가 들어있다면 시편은, 어, 이 시인의 감정을 우리 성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우리의, 어, 신앙의 모습, 또 우리의 뭐 기도의 모습 이런 것들을 어, 돌아보게 한다는데 참 의미가 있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시를 읽으면서 우리가 감정적이든지 지적이든지, 어, 공감이 일어나야 된다라고 이제 하는 건데요. 문제는, 어, 이 히브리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과 우리가 이제 언어, 언어도 다르고 문화가 다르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읽어, 읽다 보면 이게 시 같은 느낌은 좀 없어요. 그죠? 또 우리나라, 어, 시는 또 우리 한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또 그 감흥이 또 한국인만의 정서가 있다 보니까 얼핏, 예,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어, 제가 한 삼 일간 또 새벽에 이 시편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게 되는데 이 시인의 정서에 한번 공감해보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어제 목사님께서 그 포로기 때에 이 시들이 시편의 오 권이 지어졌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백이십 편 이후로부터 시, 시들은 포로기 이후에 기록된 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다가 이제 귀환한 사람들이 지은 시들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시들은, 어, 이제 포로기에 있다가 이제 귀환했으니까 사실 이제 행복하고 즐거운 시일 것 같습니다만은, 어, 읽어보면은 그렇지 않죠. 오늘 읽었던 본문의 내용도 고통스러운 현실을 노래하고 있는 탄식시다라고 하는 것을 좀 느끼게 해줍니다. 왜냐하면 어, 바벨론 포로 생활을 청산하고 돌아왔는 예루살렘의 현실이 사실은 이전보다 더 냉혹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시가 마냥 포로기에서 돌아왔기 때문에 즐거운 시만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무너진 성벽도 또 성전도 재건해야 했고, 잃어버린 나라를 추스려야 했고, 또 경제적인 당장 먹고 살 문제도 해결해야 될 만큼 상황이 녹록치가 않았습니다. 게다가 이제 정권은 바벨론에서 페르시아로 넘어갔죠. 그러니까 이제 페르시아에서는 뭘 파견했다 그랬습니까? 세상 최초로 총독을 파견했다 그랬거든요. 총독이 와서, 와서 다스리는 그런 때가 되다 보니까 우리도 일제 총독부 치하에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 눈치 보면서 살았던 그 시절을 겪게 되었으니까 포로에서 돌아왔지만 무너진 예루살렘 경제적 형편 또 정치적인 상황 이런 거 보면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더욱더 큰 고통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포로기에서 귀환했다고 다 온 것도 아니에요. 이 포로기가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포로들이 돌아오거든요. 근데 그 시기가 얼마나 걸리냐? 약 백 년 정도 걸립니다. 그러니까 처음, 처음 왔을 때 뭐 한, 제일 처음 일 차에 왔던 사람들이 한 오만 명 가까이 그렇게 왔어요. 그러니까 뭐, 어, 몇백만 명 되던 사람들이 다, 그죠? 다 흩어지고, 예, 오만 명밖에, 뭐 이 차, 삼 차 때는 그보다 더 적게 옵니다. 그러니까 사실 어떤 면에서 보면 전체 백성에서 진짜 소수의 무리가 예루살렘을 재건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돌아왔다고 생각할 때 참 눈앞이 캄캄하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귀환한 소수의 이 무리가 떠올릴 수 있는 즐거운 추억이라고 하는 것은 뭐겠습니까? 자기네들이 포로 생활하다가 귀환하는 그 순간, 그 순간이 이제 자기들 생에서는 가장 기쁜 순간이었던 거죠. 그래서 시인은 여호와가 시온의 포로를 되돌려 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돌아온 백성들에게 즐거운 추억이라고 하는 것은 잠시 포로기에서 이제 본국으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그 순간, 그 순간이 행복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고달픈 역사를 되돌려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는 일은 정말 꿈 같은 일이었기 때문에 그때에 이 포로들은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했고 우리 혀에는 찬양의 함성으로 가득했고, 그때는 다른 나라 백성들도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라고 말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그때 좋았겠어요, 그죠? 이제 포로의 그 암울한 생활 속에서 본국으로 돌아간다.
그런 그 소식을 들었을 때 너무 행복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들도 그렇게 생각했죠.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는 겁니까? 이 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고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그죠? 이 이제 포로기에서 이제 되돌아간 그 귀환하는 어, 날을 앞두고 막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큰 일을 행하셨다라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너무너무 기뻐했다라고 하는 거죠. 마치 잃어버린 나라를 되찾은 것처럼 그렇게 기뻐했다. 예, 우리나, 우리도 그랬잖아요. 그죠? 예, 우리 기록 영화 같은 거 보면 팔 일, 팔월 십오일 광복절 날, 예, 거리 거리마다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그죠? 얼마나 좋아했습니까? 그 제가 광복절 노래 가사 갑자기 탁 떠오르더라고요. 여러분 광복절 노래 아십니까? 예, 어떻게 시작하죠? 아이고, 네. <laughs> 집사님 대단하시네. 네, 얼마나 기뻤으면 그걸 다 기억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네, 흙 다시, 흙 다시 만져보자 바닷물도 춤을 춘다. 흙 다시 만져보자 바닷물도 춤을 춘다. 예, 얼, 얼마나 광복이 좋고 새로웠으면 이전에 있던 흙을 다시 한번 만져보자. 이 흙이 이게 이게 내 땅 내 흙인가 싶은 거죠. 그래서 흙 한번 다시 만져보자는 그 기쁨이 이 광복의 기쁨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도 그때 포로기에서 자기를 되돌리실 그때가 너무 좋았다는 것이죠. 너무 행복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정말 우리가 광복절 노래를 부르듯이 이들도 이렇게 노래를 불렀던 것입니다. 꿈꾸는 것 같았다. 꿈만 같았다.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다라고 그렇게 추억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감흥은 뭐가 되었어요? 이제 추억이 됐어. 네, 그 추억이 그냥 추억의 저, 저편으로 그냥 넘어가 버렸습니다. 이제는 탄식과 눈물의 현실만이 남아있죠. 그러니까 어때요? 그 추억을 생각해보면 기가 막히거든. 그래서 어, 이 시인이 사 절에 크게 탄식하면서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여, 우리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예, 이제 이 시인의 기도가 추억에서 이제 어디로 온 겁니까? 현실로 온 거죠. 현실로 와서 보니까 주님, 우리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주세요. 그렇게 예, 부르짖게 되죠. 여기서 남방이라는 말은 네게브인데요. 지역적으로 말하면 이스라엘 남쪽에 있는 사막 지방, 광야 지방을 가리킵니다. 어, 이 남쪽 네게브를 가리키는데 네게브 지역은요, 일 년 내내 비가 오지 않아요. 예, 그러다가 우기 때가 되면 비가 소낙비 같이 비가 이렇게 잠시 내리고 그치고 잠시 내리고 그치면서 어, 우리가 말하는 건천이 만들어집니다. 어, 그런 지역에서 이제 비가 내리면 이 비가 순식간에 범람을 해요.
범람을 해서 어, 이 그 길을 지나가는 대상들 있죠. 상인들. 대상들이 뭐 대상들이 낙타라든가 사람들이 물에 빠져 죽곤 합니다. 그 너무 신기해요. 저도 그 이스라엘에 가서 가서 볼 때마다 너무 신기한 게 정말 평평한 땅이야. 평평한 땅인데 비가 탁 오는 순간에 예, 살짝 골이 패이면서 그대로 그냥 물이 넘쳐요. 그러면 사람이 그 물에 빠져 죽습니다. 더 웃기는 건 뭐냐? 몇 시간 만에 그 비가 그쳐요. 그럼 또 그 물이 또 다 빠져나가요. 그래가지고 사람이 죽었는데 보니까 물에 빠져 죽었는데 물이 없어. 신기하죠? 네, 그런 지역이에요. 상상이 안 되시죠? 우리는 물에 빠져 죽어서 물을 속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거기는 그렇게 순식간에 예, 비가 내려서 넘치, 넘치고 사람이 물에 빠져 죽고 동물이 물에 빠져 죽습니다. 죽는데 이내 또 물이 빠지면서 비가 그치는 순간 빠지면서 예, 시신이 이렇게 더 널브러져 있는데 사인이 뭐냐? 익사야. 어, 참 독특한 그런 지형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시인의 그 경험 속에 뭐가 있냐면 이 남방 네게브 지역에 가면은 순식간에 비가 오면 빨리 피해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그 비, 비를 피하지 않으면은 위험, 목숨이 위험하기 때문에. 그래서 순식간에 동식물이 죽고 사람이 죽는 그런 상황을 생각하면서 바로 하나님께 우리 포로를 남방 시내, 이 갑자기 형성되는 이 물과 같이 강과 같이 <clears throat> 범람하는 물의 기세로부터 우리를 어, 기세가 순식간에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 포로를 그렇게 순식간에 돌려보내 달라라고 그렇게 간구하는 모습인 거죠. 그래서 시인은 네게브의 시내들처럼 이스라엘의 미래를 순식간에 회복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거죠. 근데 이 간구는 참 가슴 아픈 간구죠. 뭐냐면 자신들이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고백이기도 하거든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자연 세상에 이렇게 갑작스럽게 물이 범람해 가지고 순식간에 시내가 형성되는 그런 역사를 일으키는 것처럼 당신께서 우리의 삶도 우리의 미래도 그렇게 순식간에 좀 바꿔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하는 이제 절규가 들어있는 거죠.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기도할 때 그래 하잖아요. 주님, 좀 이제 그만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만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그죠? 오랫동안 뭐 병치레하거나 또 병간호 하시는 분들 어떤 생각이 듭니까? 예. 그 병간호 하시는 분은 오래 하다 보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이 참 입에 담기 민망스럽고 마음에 두기 참 부끄러운 말이지만 그 환자가 어떤 때는 죽기를 바랄 때도 있잖아요. 그게 솔직한 심정이잖아요. 너무 병간호가 힘들면. 또 병에 너무 오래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죠. 이제 그만 차라리 죽어주면, 죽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마음이 든단 말이에요. 시인이 지금 바로 그런 절박한 상황이에요. 주님 이제 더 어떻게 할 수 없는데.
세상에 이런 물이 범람해가지고 순식간에 땅이 시내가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주실 수 있지 않겠냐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마음속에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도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을 순식간에 바꿀 수 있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을 하죠. 그렇게 이제 간구를 하면 여러분들도 어떻습니까? 그렇게 기도하고 있으면 어때요? 마음이 착잡해지죠. 상황은 달라질 것 같지 않고 주님께 기도는 하는데 응답도 없고 음성도 없고 뭐 들리는 소리도 없고 누구처럼 세미한 음성이라도 좀 말씀해 주면 좋겠는데 그게 없다고요. 그렇게 주님 앞에 앉아 있는 동안에 이제 오 절과 육 절을 보시면 어, 많은 학자들은, 성경학자들은 이제 이 순간이 이제 성령께서 임하시는 순간이다 그렇게 보는데요. 시인이 마음의 심경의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 변화를 일으키는 것은 사람이 하는 게 아니겠죠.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 속에 오셔서 그의 심경을 변화시키는데 어떻게 하냐면 오 절 육 절을 보니까 시인이 감정적인 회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선포하듯이 이렇게 기도하죠. 오 절을 보니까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이 말씀은 어, 이게 뭐 성령 받아서 하는 소리가 아니고요. 이거는 일종의 그냥 잠언 같은 말입니다. 격언 같은 말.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이런 말 하죠. 눈물 흘리고 씨 뿌린 사람 반드시 수고의 대가가 온다. 그죠? 뭐 이승엽이 뭐라 했습니까? 뭐 수고, 수고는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 그, 그죠? 노력의 열매는 배신하지 않는다. 뭐 이렇게 야구 선수도 그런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도 뭐라고 말하면 눈물 흘리며 씨를 뿌린 자는 기쁨으로 거둘 거야. 걱정하지 마. 이런 말 하잖아요. 그 말을 새기는 거죠. 그 말을 일상적이고 단순한 이 지혜의 말을 내, 내뱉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희망을 어, 거기서 발견하는데요. 이런 선포를 반복함으로써 자신의 기도와 믿음에 새 힘을 불어넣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 기도가 어떻게 바뀌냐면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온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세상의 격언에서도 이런 말을 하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반드시 울며 씨를 뿌린 자에게 축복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라고 고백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말이 뭐냐면 반드시예요. 반드시.
이 반드시는 누구를 위한 반드시? 나를 위한 반드시. 이게 세상 잠언이, 세상 격언이 말하는 모든 사람에게 통용되는 말이 아니고, 이제 성령이 임하시고 내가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면서 발견한 은혜가 뭐냐면, 아, 하나님의 백성은 반드시 그 울며 씨를 뿌리고 나면 결실을 거두게 하시는구나라고 하는 것을 시인이 고백하고 있는 거죠. 자, 이런 이제 기도를 보면서 우리 기도와 한번 비교해 보면 정말 닮아 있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 기도도 어떻게 시작됩니까? 예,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은 우리가 지난날의 행복을 떠올리게 되죠. 행복했던 날들을 떠올리면서 어떤 일 생각을 하게 되냐면, 그때가 참 좋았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를 순탄하게 하실 때의 은혜를 깨닫게 됩니다. 그렇죠? 예. 하나님이 큰 축복 주셨을 때를 깨닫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지난날에 좋았던 날들을 돌아보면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날들이라는 것을 알게 돼요. 그리고 그것이 비록 작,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 얼마나 소중했는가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이런 작은 기쁨과 주님의 축복을 생각하다 보면 이제 지금의 현실이 눈에 들어오는 거죠. 얼마나 비교가 되는지. 예, 그러면서 탄식하면서 현실을 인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 듭니까? 바꿀 수 없는 이 현실, 또 변화되지 않을 것 같은 미래, 또 걱정이 되는 모든 문제들, 이런 것들이 결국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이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내 힘으로 살아온 것 같지만 내 힘으로 된 게 없습니다. 지극히 작은 행복 하나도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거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 소중한 날들, 하루하루에 변화가 없었던, 큰 문제가 없이 지나온 그 날들이 얼마나 소중했는 날들이었는지, 그 날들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셨기 때문에 살아온 날들이었는가를 깨닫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그전처럼 그렇게 평탄했던 그런 날들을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서 우리는 뭘 깨닫죠? 지금 이 현실 속에서 그렇게 평탄했던 소중한 기쁨과 행복을 다시 찾게 해 주십시오라고. 그리고 그렇게 다 찾게 되면 그때는 열심히, 그때 순탄하기 때문에 내가 이룬 일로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걸로 생각하고 겸손하게 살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시인의 변화가 우리 기도 생활의 변화와 비슷해요. 오늘도 우리가 기도를 할 것인데 우리는 지난날의 좋은 것들을 추억하게 될 것이고, 그 추억 속에서 우리는 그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되어졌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고, 그 깨달음 속에서 우리는 이 현실이 주어진 어려움의 현실, 그 현실과 그 좋았던 날들을 비교하면서 모든 것, 사소한 것 하나라도 하나님이 붙드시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주님 앞에, 그러면 주님, 이 현실을 주님께서 깨트려 주시고 다시 이전에 순탄하고 순적했던 삶으로 회복시켜 주세요라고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또 이렇게도 기도하죠. 세상 사람들도 하면 된다 그러는데 주님이 못하실 일이 뭐가 있습니까? 라고 고백하는 거죠. 이게 바로 오 절 육 절의 고백이에요. 주님께서 하시면 하실 수 있사오니 반드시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러면서 기도가 끝나는 거죠. 자, 그렇게 보면 백이십칠 편의 시편도 마찬가지 얘기예요. 다 무슨 얘기하고 있습니까? 수, 수고하는 거, 깨어있는 거 다 어떻다는 거예요? 내가 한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여호와께서 지켜주셔야 되는 일이다라고 하는 거를 고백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평상의 일상들이 주님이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아무 문제 없는 게 복인 거예요. 이게 은혜인 거죠. 그래서 시인이 그렇게 고백하면서 뭐라고 해야 합니까? 그 한 예를 드는 게 뭐냐면 여호와께서 사랑하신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그렇잖아요. 수고하고 애쓰고 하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붙드는 사람은 잠을 주죠. 잠은 내가 자고, 잘 자고 싶다고 자는 게 아니잖아. 그죠? 깊고 편안한 잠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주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런 그렇게 하나님의 잠을 구하는 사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그걸 의지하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또 어떤 축복을 주냐니까 이제 미래가 열리는 축복을 주시죠. 그게 어떻게 표현되냐면 자식이라고 표현이 되어져 있죠. 본문에 보면. 그러니까 여기 본문에 나오면 이제 전통에 가득한 화살과 같은 자식들을 주신다라는 말의 뜻은 뭐냐면 이제 그 시인의 미래를 열어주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식만큼 큰 힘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그 당시에, 그 당시엔 자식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고대 세계에서는. 왜냐하면은 어떤 송사가 벌어질 때 이 쪽수가 중요합니다. 우리말로 쪽수가. 그래서 가족들이 다 같이 나가 성문에 나가서요, 막 그냥 소송할 때, 변론을 하고 토론할 때 응원을 해주면은 이게 이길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런데다가 또 자급자족의 시대였기 때문에 부해지려면 가족이 많아야 했고, 또 문제가 생겨 싸울 때가 되면 역시 사람이 많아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인구가 많은 게 굉장히 중요한 게 이유가 뭐냐면 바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성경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가족들이 번성하고 족, 족속을 이루는 얘기를 계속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가족이 중요하다. 그런데 이 가족은 누가 만들어줍니까? 태를 누가 열어주셔요? 하나님이 열어주시잖아요. 가족이 많아지고 번성해지는, 앞으로 미래가 더 번성해지고 나아지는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애써 수고하고 어, 또 깨어 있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다 헛것이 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돌보시지 않으면 안 된다. 우리 평상의 이 평범한 일상도 하나님이 돌봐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고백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때에 우리는 더욱 열심히 주님을 바라고 겸손히 기도하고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시인이 우리와 함께 이 고난 속에서 바로 그런 일, 평범한 일상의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오늘 우리에게 이 평상의 삶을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추억해보면 순탄하게 살았던 삶의 날들이 우리의 것이 아니었고 주님께서 주신 소중한 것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그때를 우리가 추억하며 이제 우리 현실을 탄식하며 주께 간구하오니 우리 주님께서 평탄한 삶을 주셨던 그 평탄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문제가 해결되어져서 하나님을 더욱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를 열어주실 때에 마치 수중에 가득한 화살통에 가득한 화살과 같이 우리의 미래를 열어주실 줄 믿사오니 이 믿음을 갖고 기도하는 오늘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평탄할 때.